보낸 가방에 얼음 하나 넣고 수박 넣고 음료수랑 넣어줄게요.
그런데
잘 잤어? 음이야, 소풍 가야지.
열두 시간만.
얼른 일어나. 늦었어요. 음이야, 일어나라.
난 의미가 아니야.
아유, 피곤해. 유니 일어나 얼른. 손 흔들었잖아. 빨리 일어나. 일어나 주세요.
지금
학교 안 가?
학교 하면 공부만 놀러 가는 것도 아니야. 안 가.
공부하러 가야지.
아, 놀러 가는데.
렌즈 뺐어요?
네.
눕지 마. 늦었어.
몇 시인데?
지금 여덟 시야. 얼른 일어나.
여덟 시? 와, 나 아홉 시까지만 가면 돼. 삼십 분 더 자자.
아니야, 빨리 일어나. 어우, 얼굴이랑 머리가 장난이 아니네. <laughs>
이 교시 때 수학이야. 진짜 싫어. 유니 조금.
너무 많아! 너무 많았어. 빨리 먹어요. 늦었어요. 오늘 컨디션 어때?
Hmm.
진짜. 나는 아주 나빠.
응. 좋아? 왜 나빠?
몰라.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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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시끄러워. 뭐가? 그러니까. 엄마 나 봐봐. 엄청 유연해.
<laughs>
그런데.
엄마가 이렇게 수박 하트로 예쁘게 썰고 있어요.
어?
<laughs>
준비.
아니, 잡아.
준비. 진짜 잘 언니가 안 넣으면 후회해.
시작!
아니 다시.
아, 저 녀석 또 방귀 끼고 도망갔어? 화장실 가서 끼는 거 보니까 매너는 있네.
문 다, 닫혀 있어.
음?
아, 문 닫혀 있대.
야. 짠, 수박 다 썰었어요.
왕! 나 볼래, 나 볼래, 나 볼래.
이거 모양대로 찍은 겁니다.
아, 왜 엄마가 한 땀 한 땀 잘랐다고 해주겠니?
아니.
보낸 가방에 얼음 하나 넣고 수박 넣고 음료수랑 넣어줄게요. 짠! 쓰레기 담을 봉지도 넣어주고. 그러면 먹는 건 끝! 가방에 담아주세요.
네. 얘를 벌리고 이 들어가.
과자는 그 위에 담으면 될 것 같아.
얘를 닫아줍시다. 끝! 난 빨리 씻어야겠다.
맨날 아침마다 이렇게 피곤해?
근데 학교 갔다 오면 안 피곤해. 놀고 싶어.
그래서 일찍 자기 싫지?
응. 다 먹었지롱.
잘했어요. 얼른 씻자. 어디로 가? 지금 시간 여덟 시 반 다 돼가요. 완전 지각지각.
야, 좀.
유니는 마음 여유로워? 늦던가 말던가. 유니 이번 주는 우유당번 아니야?
알아.
오, 우유당번 드디어 탈출했군요.
어울장어 하는 게 더 좋아.
왜?
학교에 아침에 좋게 시간 안 하고 놀고 다니는 거라서.
세수 전쟁이야? 늦는 날에는 꼭 이렇게 같이 씻어요.
나 안 말이죠. 말했지나. <laughs>
귀여워. 갈 준비 다 했어? 선크림 발라서 얼굴이 반들반들하네.
어, 반들 반들.
준비 다 했어?
어, 다 해가.
에고. 유니는 병원 가야 하는 거 아니야? 재채기 많이 하네. <laughs> 왜 째려봐. 병원 가서 주사 맞아야겠네.
자, 드디어 준비가 끝났어요. 저는 소풍 갔다 올게요. 저는 학교 갔다 올게요.
둘 다 재밌게 잘 갔다 와요.
네.
음이 잘 갔다 와, 소풍.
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
<laughs> 유니도 또 만나요. 안녕.